예, 우리 오늘 성탄이니까 인사 한번 하고 말씀 듣도록 하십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성탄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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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예. 오늘은 예수 탄생의 참된 의미, 그런 제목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탄이 되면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호텔이나 백화점에 성탄 장식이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참된 성탄과는 거리가 멉니다. 성탄을 영리 목적으로 이용하는 것뿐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 성탄이 되면 음식점이나 술집에도 성탄 장식을 만들어 놓습니다. 이것도 참된 성탄과는 거리가 멀고요. 오히려 성탄을 향락주의로 이용하고 있는 것뿐이라고 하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심지어 성탄이 되면 절간에도 성탄을 축하합니다, 그런 프랑카드가 요즘은 붙기 시작을 해요. 조계사에도 그런 게 붙어 있고 또 다른 곳에도 그게 붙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참된 성탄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성탄을 이용해서 불교가 얼마나 포용력이 있고 모든 걸 끌어안는 종교라고 그러는 것을 선전하는 정치적인 수단에 불과한 겁니다. 참으로 이런 모든 일들 전혀 성탄과는 관계가 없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도 없고요. 참된 성탄을 알지도 못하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너무나 진부하고 당연한 말씀이지만은 참된 성탄의 의미가 무엇인가 다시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눠야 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로 성탄은 임마누엘 사건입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성탄은 임마누엘 사건이다. 예. 오늘 마태복음 1장 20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랬어요. 임마누엘이라고 그러는 말씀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 24절에 보면 이같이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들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그랬어요. 이 말씀은 인간이 선악과 사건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낙원 에덴 동산을 창설해 주셨지만은 거기서 범죄한 인생은 추방을 당하게 됐다. 그리고 다시 에덴 동산으로 돌아와서 생명을 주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따먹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두루 도는 화염검으로 생명나무의 길을 하나님이 막으셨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생명의 길을 봉쇄하셨고 하나님과 우리는 거리가 생기게 되었고 완전한 단절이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로마서 3장 24절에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사도 바울은 죄 때문에 인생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인생은 하나님께로 나갈 수가 없다. 인생은 천국에 갈 수가 없다. 그런 의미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참하게 버려진 인생을 하나님이 찾아오신 사건이 바로 성탄 사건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잘 아시는 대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범죄한 인생을 그래도 사랑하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인생을 구원하시려고 생각하시다가 독생자 예수를 인간의 몸을 입혀서 세상에 보내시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 거로 2000년 전에 아기 예수가 세상에 탄생한 것은 자연인 인생이 탄생한 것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시작한 사건이 곧 성탄 사건이다. 그런 얘기예요. 예수 성탄은 임마누엘 사건, 하나님이 인생과 함께 하시는 사건이었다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함께 하시되 구태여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느냐?
영으로 오시면 안 되느냐? 영으로 오시면 하나님은 이 세상에 오셔도 인생은 알지를 못해요. 천사와 같이 보내면 안 되느냐? 천사는 우리와 너무 거리가 멀어서 교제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이 예수께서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가 구태여 동정녀 마리아를 빌려서 육신의 몸으로 오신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크게 나누면 두 가지 이유인데, 하나는 인간과 교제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실 수밖에 없었어요. 대화도 하시고 생활도 하시고 같이 걷기도 하시고 의논도 하시고. 사람과 천사는 그게 안 되잖아요. 사람과 영과는 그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시되 하나님의 입장을 버리고, 어제 담임 목사님 설교하는데 눈높이를 낮춰서 오셨다 그랬는데 참 좋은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의 눈높이에 맞춰서 인간의 몸을 오심으로 우리와 교류할 수 있고 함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겁니다. 또 한 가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중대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인생이 범죄해서 인생이 처벌을 받아야 되고 지옥 가야 될 텐데 그 인생의 죽음을 대신 지러 오셨기 때문에 천사가 와서 십자가 지는 것은 우리와 상관이 없어요. 영으로 오셔서 고통당하실 수도 없지만 고통을 당한다고 해도 우리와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어요. 인간의 모습으로 와서 바로 저와 여러분, 육신을 가진 인간인 우리들이 죄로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을 예수님이 대신 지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람이 죽어야
할 텐데 사형 언도를 받고 사형수가 되었는데 개 한 마리 끌어다가 죽임으로 그 사람이 용서받을 수가 있어요? 안 되는 거지요. 뭐 말이나 소가 대신할 수 있어요? 안 되는 거지요. 대신할 수 있는 거는 인간의 가치보다 더 귀중한 생명이 희생돼야 되는데 하나님의 아들의 귀중한 생명이 우리 인간의 모습을 입고 오셔서 우리 대신 희생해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대신 살아나는 축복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어진 것입니다. 예수 탄생 사건은 바로 임마누엘 사건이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와 함께 하신 사건이었다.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육신으로 오셨던 예수께서 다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걱정하지 말아라. 나는 하늘로 올라가지만은 내 대신 성령을 너희와 함께하게 하겠다. 그래서 지금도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임마누엘의 역사는 지금도 계속되어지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둘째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구원을 이루는 사건이에요. 따라하십시다. 예수의 탄생은 구원 사건이다. 예, 우리를 구원하는 일이에요. 히브리서 9장 27절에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랬습니다. 누구든지 안 죽을 수는 없어요. 하나님이 한 번 죽도록 만드셨기 때문에 죽으면 심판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반드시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로마서 6장 23절에는 사도 바울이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랬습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심판을 받은 후에는 영원한 멸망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지요. 또 마태복음 25장 41절에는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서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인생은 이와 같이 육신이 죽을 뿐만 아니라 심판을 받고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다. 그런 얘기예요. 왜 그렇게 됐느냐? 죄 때문에, 범죄한 인간은 죄 때문에 영원히 꺼지지 아니하는 일초도 쉼이 없는 영원한 지옥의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비참하게 된 인생에게 예수님이 와서 함께 하셨다고 할지라도 그냥 함께 33년을 계시다가 아무것도 해주시지 않고 하늘나라로 올라가셨다고 그러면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인데 육신의 몸이 돼서 세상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해주셨다고 해도 구원의 역사를 일으켜주지 않고 떠나셨다고 하면 예수 탄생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그는 탄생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형당해야 되는데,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우리를 위해서 대신 그 무서운 십자가를 지시고 맞으시고 못 박히셔서 우리 위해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사야서 53장 4절과 6절은 우리가 4절부터 5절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예수께서 와서 십자가에 그 많은 고통을 당하시고 어려움을 당하시고 죽으셨는데 왜 그랬느냐? 우리가 당해야 할 것을 대신 지고 고난을 당하셨다 그랬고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맞으시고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온갖 고통을 다 당하시고 운명하심으로 오늘 우리는 용서를 받게 되어졌고 죄를 사함받고 구원받고 나음을 얻게 되었다. 그렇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십자가의 죽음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해 준 겁니다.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의 죽음이 우리 죽음을 면하게 해 주신 겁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죄를 사해 주는 역사를 이루어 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요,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의 죄만 용서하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그랬거든요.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는 첫째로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의 연약함과 모든 고통을 그리고 질병까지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의지할 때에 죄도 용서받을 수가 있고 병도 고침을 받을 수가 있고 모든 불행도 떨쳐버리게 되어지는 줄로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런 은혜를 받은 분들이에요. 여러분이 바로 그런 축복을 받은 주인공들인 것을 믿으시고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참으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예수 탄생하신 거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러 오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끊임없이 감사하면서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나를 위해서만 살지 말고 하나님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자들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온 세상 죄 사하시려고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우리가 그런 찬송 부르잖아요. 그건 사실이 그렇습니다.
또 우리가 찬송 부를 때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바로 예수 탄생으로 말미암아 이와 같은 놀라운 사건이 우리에게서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나 같은 죄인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예, 할렐루야. 우리가 <clears throat> 이런 <clears throat> 감격이 항상 여러분 일생 마음속에 있어야 됩니다. 성탄이라도 엉뚱한 데 가고요. 하나님께 영광도 돌리지 않고요. 그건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하는 짓이에요. 우리는 참으로 그 은혜를, 우리를 위해 오셨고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은혜를 영원히 찬송해야 될 것이고, 바로 예수님이 오셔서 탄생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십자가를 지고 죽으신 것이 우리를 살리는 일이었다고 하는 것을 증명까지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 증명이 뭡니까? 위대한 모든 사람이 죽어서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해서 살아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가 오신 목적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이고, 그가 죽으신 목적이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부활로 증명하고 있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인류의 참 소망입니다. 따라하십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온 인류의 참 소망입니다. 예. 사람에게 구원과 생명을 주는 소망은 세상에는 어디에도 없고 어느 사람에게서도 없습니다. 사람들은 돈을 좋아합니다. 돈 때문에 끌려다녀요. 돈 때문에 고생합니다. 돈 때문에 거룩한 성탄에 교회 못 나오는 약한 신자들까지도 있어요. 돈이라고 그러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줄 알지만은 여러분, 안 그렇습니다. 재벌도 결국은 죽습니다. 재벌도 결국은 예수 피가 없으면 지옥 갑니다. 돈이 인간의 궁극적인 소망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권세가 궁극적인 소망인 줄 알고 따라갑니다.
여러분, 로마 황제들도 결국은 죽었어요. 예수의 피가 없기 때문에 지옥에 가고 말았습니다. 명예를 소망인 줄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에요. 노벨상을 타도 예수 없으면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선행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선행은 아주 좋은 것이지만은 그것이 구원하지는 못합니다. 선행을 많이 했다고 안 죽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선행을 많이 해도 예수 피 없으면 지옥 가고 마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하면 되는 줄 알고 건강에 올인합니다. 그걸 소망으로 삼고 살아요. 아니에요. 건강해서 좀 더 오래 살 수 있을는지는 몰라도 어떤 건강을 소유했던 사람도 죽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결국은 죽어서 예수 피 없으면 지옥 가고 만 겁니다. 모든 그 종교도, 종교를 창시한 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종교를 창시한 모든 자도 결국은 죽었잖아요. 예수의 피가 없기 때문에 지옥 가고 만 겁니다. 세상에는 어디도 소망이 없어요. 잠시 잠깐 좋은 거는 될 수 있을는지 몰라도 궁극적으로 근본적으로는 세상에는 어디도 소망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뭐 뉴스를 통해서 신문에 보도가 돼서 많이 듣고 보셨겠지만은 불교의 정철 스님이라고 그러는 사람은 불교계에서 최고로 존중하는 사람입니다. 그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는 모르지만 신문에 난 걸 보니까 옷 한 벌 입으면 뭐 몇십 년씩 입는다고 그래요. 기도하기 위해서 한번 꿇어 앉으면 한 달씩 꿇어 앉아서 기도한다고 그래요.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기독교인들이 따라가기 어려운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죽을 때 뭐라고 그러고 죽었는지 아십니까? 아, 내 죄는 수미산보다도 더 크고 높다. 불교에서 제일 높은 산을 수미산이라고 그러는데, 백두산보다도 더 높은 산을 수미산이라고 그러는데, 정철 스님이 죽으면서 내 죄는 수미산보다도 더 크고 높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마지막 한 말이 뭔가 하니 나는 지옥으로 간다. 그러고 죽었어요. 그분이 훌륭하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보다 죄를 많이 져서 그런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보다 죄를 적게 졌을 겁니다. 적게 져도 훨씬 적게 졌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의 피가 없으면 그곳에는 아무리 윤리나 도덕이나 돈이나 명예나 권세나 종교나 무엇이든지 궁극적인 소망은 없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주셨어요. 믿으면 예수와 같이 부활합니다. 우리는 불타는 지옥에 가지 않게 되어집니다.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 천국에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길은 어디밖에 없는 거 아니 예수께밖에 없어요. 절망밖에 없는 이 세상에 잠시 희망의 빛이 보이는 것 같아도 궁극적으로는 죽음과 지옥이라고 그러는 절망을 향하여 달려가는 세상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생명을 주셨고 영생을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생명이고 영생이고 천국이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소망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오기 전까지는 세상은 캄캄했어요. 어디를 두드려봐도 소망의 문은 열릴 수가 없었어요. 없었으니까. 어디를 찾아 헤매도 생명의 길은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께서 탁 오시니까 하나님의 빛이 세상에 왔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다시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기 때문에 천국으로 가는 길이 믿음만 가지면 누구든지 갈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려진 겁니다. 그래서 예수가 세상에 오심으로 절망밖에 없던 세상이 소망이 있는 세상으로 바뀌어지게 되었다, 그런 얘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이전과 이전이 역사가 달라졌다는 뜻으로 기원이 달라진 겁니다. 누가 그렇게 하라고 명령한 것도 없고요. 유엔에서 그런 법을 정한 것도 없지만은 온 세계가 2016년을 쓰는 것은 바로 예수 탄생이 기원이 되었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온 인류의 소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입니다. 그런 거로 오늘 우리가 성탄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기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큰 선물을 주셨는지 모르는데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신 이 성탄을 우리는 감사하고 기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은 하나님 받으시옵소서. 우리 인생은 한 업적이라고는 죄 지은 것밖에는 없는데, 그래서 갈 곳이라고는 지옥밖에 없는데, 아들 예수를 보내셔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를 지고 죽으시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우리 일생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의 뜻대로 살아야 돼요. 거룩하게 살고 할 수 있는 대로 죄짓지 않도록 노력하고 복음을 증거하도록 힘쓰면서 사는 그런 여러분들이 돼야 참 그리스도의 탄생을 영화롭게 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탄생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가를 우리가 다시 기억을 하고 감사하면서 영광을 돌리는 축복의 성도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세상에 오시지 아니했다고 그러면 세상은 한 점의 빛도 없고 어디를 두드려도 생명의 길, 구원의 문은 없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려고 독생자 예수를, 하나님과 같으신 분을 육신의 몸을 입혀 세상에 보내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여 이제 못 박혀 죽이심으로 죽을 우리들을 이제 대신해서 우리는 살아나게 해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수만이 우리의 소망이요 인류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 위에서 우리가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며 주의 뜻을 따라 사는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